뽀로로! 크롱 크롱 퀴즈쇼!
기쁠 때도 크롱, 슬플 때도 크롱. 뽀로로와 함께라면 다 알아들을 수 있다. 크롱어 완벽 마스터, 크롱 크롱 퀴즈. 크롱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알아맞혀보자. 그럼 크롱 크롱. 1번 문제.
냄새 좋다. 친구들이 좋아하겠지? 맛있는 과자 모두가 즐겁게. 크롱 일어나. 친구들 올 시간이야. 아주 깊이 잠들어 버렸네. 과자는 역시.
뽀로로, 크롱.
왔구나.
안녕, 뽀로로.
<laughs> 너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과자를 만들었어.
과자? 이야.
어? 과자가 다 어디 갔지?
뽀로로는 그제서야 과자가 몽땅 사라진 걸 알게 됐습니다.
크롱! 어? 어디 갔어? 크롱!
왜 그래, 뽀로로?
여기서 문제! 방금 크롱은 뭐라고 했을까요? 1번, 여기 숨어서 과자 혼자 다 먹어야지. <laughs> 2번, 으아, 나 여기 있어. 나 좀 꺼내줘. 3번, 친구들이 이 맛없는 과자를 먹게 할 수 없지. 내가 다 먹어버리겠다. 힌트! 크롱이 하는 말을 다시 들어봐. 정답은 5, 4, 3, 2, 1. 정답은 1번. 다음 문제.
어? 크롱!
크롱.
크롱이 과자를 급하게 먹는 바람에 딸꾹질을 하고 있네요.
크롱이 왜 저러지?
근데 크롱은 왜 안 왔어?
딸꾹질 때문에 집에 있어.
아직도?
시간이 지나도 크롱의 딸꾹질은 멈추지 않았어요.
잘 가.
여기서 문제! 방금 크롱은 뭐라고 했을까요? 1번 얘들아, 나 없이도 잘 지내야 해. 안녕. 2번 슈! 이것 좀 봐! 내가 날고 있어! 3번 아니야! 나 가기 싫어! 살려줘! 힌트! 크롱이 하는 말을 다시 들어봐. 정답은 5, 4, 3, 2, 1. 정답은 3번. 마지막 문제.
그래.
크롱은 딸꾹질이 큰 병이라고 생각하나 봐요.
뭐?
크롱이?
딸꾹질을 멈추게 할 방법이 없을까?
아, 그 방법이 있었지.
어?
자, 크롱, 날 따라해.
뭐 하는 거야?
숨을 쉬지 않고 참는 거래.
그래, 좀 더 오래.
그래, 크롱, 조금만 더.
실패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면.
크랑. 크랑, 크랑.
괜찮아, 크롱?
크랑. 크랑.
어때? 깜짝 놀라니까 딸꾹질이 멈췄지?
여기서 문제! 방금 크롱은 뭐라고 했을까요? 1번. 우와, 진짜 딸꾹질이 멈췄잖아! 야호! 2번. 그게 무슨 상관이야! 너네 미워! 3번. 아, 이따가 치킨 시켜 먹기로 했지? <laughs> 신난다! 힌트! 크롱이 하는 말을 다시 들어봐. 정답은 5, 4, 3, 2, 1. 정답은 1번! 친구들, 다 맞췄어? 뭐? 틀렸다고? <laughs> 걱정하지 마. 다음 시간에 다 맞히면 되지. <laughs> 그럼 크롱의 말을 모두 알아듣는 그날까지 모두 크롱크롱! 크롱, 크롱, 크롱! 크롱 크롱 퀴즈쇼! 크롱!